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의 존 코츠 부회장은 인터뷰에서 내년으로 연기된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을 개최하여 감염을 극복한 대회가 될 것이라고 말하며 일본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림픽이 중지됐던 적은 전쟁 이외에 한 번도 없었는데요. 존 코츠 부회장은 도쿄올림픽이 새로운 일정으로 열릴 것이며 대회는 감염병과 관계없이 내년 칠월 이십삼일 개막한다고 단호히 주장했습니다. 올림픽 진행 이후로 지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을 언급하면서 도쿄올림픽 주제로서 해일 피해에 의한 폐허로부터의 부흥 올림픽이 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국제올림픽위원회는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일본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내년 올림픽 개최를 원하는 사람은 네 명 중에 한 명밖에 되지 않고 많은 사람이 연기 또는 중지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른 일본의 반응으로 올림픽이 가능하다면 아이들의 제재부터 취소해주기 바란다. 아이들은 수학여행, 동아리 합숙 대회도 안 되고 대학생들도 행동이 제한되고 있는데 성인은 제멋대로 한다면 불만이 터져 나올 것이다. 부회장이 개최하고 싶다고 해도 일본에서는 그렇게 반갑게 느끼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중지하겠지만 개최한다고 해도 사상 최소의 참가로 외로운 대회가 되겠지. 어느 쪽으로든 내년 올림픽의 존속이 국제적으로 요구되고 있는 것 같다. 왠지 아이오씨 임원이 마음대로 개최 운운하는 말이 화가 난다. 개최 도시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올림픽보다 아이들에게 운동회를 시켜주고 싶다. 교정에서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놀게 해주고 싶다. 소풍도 가게 해주고 싶다. 우선 순위가 틀린 것 아닌가? 올림픽 개최를 희망하고 있는 사람이 네 명 중에 한 명. 선수와 언론, 그리고 개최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어떤 사람과 극히 일부의 올림픽을 사랑하는 사람뿐이니까 체감적으로는 열 명 중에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한다. 개인적으로 올림픽은 중단하는 것이 좋은 것 같은데 아직도 증가하는 시점에서 올림픽의 중단은 없다고 단언하고 몇 달 뒤에 연기 혹은 중지되었을 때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받는 정신적인 충격이 더욱 힘들다고 생각한다. 등등 대다수의 일본인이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도 감염자의 수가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늘고 있는 감염자로 인하여 원활한 생활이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 세계인이 모이는 올림픽이라 반대할 만하네요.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생각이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